곧바로 본론 들어가서요. 윤동주 시인 작품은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EBS 수록 작품엔 바람이 불어라는 시가 있고요. 바람이 불어에서는 기본적으로 극복의지 이런 개념보다는 성찰, 특히 마지막에 그 바람과 강물의 대립적 이미지를 통해서 바람과 강물 그리고 시적 화자와의 대조, 바람과 강물의 유동성과 시적 화자의 부동성, 이 대조를 통해서 드러나는 성찰. 윤동주 시의 전형적인 극복의지랑은 거리가 멀어요. 보기에 극복의지가 주어주지 않는 이상 이 시를 극복의지라고 해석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해석이 될 수 있다. 그리고 전후소설 주목해야 될 마지막 작가는 김소진입니다. 김소진 작가의 EBS 수록 작품은 자전거 도둑이라는 작품이 있죠. 피난민인 월남에서 조그만 가게를 하는 그 아버지와 같이 생계 문제 때문에 얽힌 그 정신적 트라우마, 유년 시절의 아버지란 존재 그리고 전쟁 체험과 연관된 상처를 그린 작품이기 때문에 문학성도 상당히 있어요. 자전거 도둑이라는 영화를 매개체로 해서 주인공 그리고 그 주인공의 아버지 그리고 또 다른 상처를 가지고 있는 여인, 자전거 훔치는 도벽 있는 여인과 그리고 그 연결고리로 존재하는 이탈리아 영화 자전거 도둑이라는 그 영화 속 장치. 그래서 이제 액자식 구성이라는 방식도 수능에서 서술상의 특징을 낼만 하고요. 주목해야 될 작품입니다. 꼭 챙겨보시고요. 이제 낯선 작품 중에서 하나 꼽자면 일단은 뭐 눈에 띄는 게 신계영의 월선원 16경가. 뭐 여기는 일단 고향으로 내려온 과정 자체가 만만치는 않아요. 아마 정치적인 부분에서 많은 갈등을 겪었던 것 같아요. 욕도 많이 먹고. 그래서 왔는데 살만한 곳이 없어요. 그래서 만든 곳, 그게 바로 뭡니까? 월선헌이죠. 예. 쉽게 말하면 집을 한 채 지은 거예요. 그리고 이어지는 게 이제 봄, 이렇게 가죠. 흔히 나오는 계절의 변화, 여름, 가을, 겨울. 그래서 전체 내용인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앞부분만 잘 잡고 가면 정치적으로 뭔가 안 좋은 일이 많았다라는 그 앞부분만 잡고 가면 뒷부분은 편하게 읽을 수 있는, 고전시가 조금만 훈련하면 편하게 읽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뭐 자연친화 그리고 세속적 가치에 대한 지향, 흔히 나오는 자연친화적 정서 얘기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임금님 은혜입니다 라고 하면서 끝내죠.